안녕하세요. 북슬라이드입니다. 나의 금융공부 아는만큼 보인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퇴직을 하게 되면 퇴직금이 냄새를 귀신처럼 맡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런 냄새를 잘 맡는 사람들은 이런 분야의 전문가들이죠. 퇴직금으로 또는 상속으로 이억이 생겼다면 어디에 투자를 하면 좋을까요? 아니 굳이 이억이 아니다 하더라도 적금이 만기가 되어 일천만 원을 예금으로 가지고 있다 한다면 그 일천만 원을 어디에 투자하면 좋을까요? 보통 교사, 군인, 공무원 등 공직에 있었던 사람들이 세상의 물정에 어두운데 그런 퇴직금으로 목돈이 생긴다면 파리떼가 끼이기 마련입니다. 내가 아는 교사 부부는 십 년 전에 정년을 얼마 앞두고 있었습니다. 사업을 하는 사촌 동생에게 연금으로 받아야 할 돈을 일시불로 받아 몽땅 투자를 하였습니다. 평생을 일군 은퇴자금을 날렸죠. 혹 사업이 잘 되어도 문제입니다. 돈이란 명확하지 않으면 다툼을 유발하기 때문이죠. 이런 분들은 그냥 월급처럼 연금으로 받는 것 이상 더 좋은 투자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어디에 투자할지 모른다면 그냥 은행에 예금으로 가지고 있고 주위에 입을 다무는 것이 최고의 책략입니다. 그렇지 않으면 돈에 대한 냄새를 맡고 늑대들이 귀신처럼 달려오기 때문입니다. 그들은 그 돈을 나에게 맡기면 연 이십 퍼센트를 주겠다, 월 삼 퍼센트를 주겠다, 친환경 에너지 시대에 독점 기술을 가지고 있는 좋은 투자처가 있다 등등 하는 이야기가 모두 화려하게 보입니다. 이브도 뱀의 화려한 말에 속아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로 여겨서 사과를 먹었습니다. 이렇게 한번 들으면 화려하고 솔깃한 이야기로 돈을 가진 사람을 유혹합니다. 개인 간의 돈 거래에는 문제가 있으니 그럼 금융기관의 직원들은 믿을 수 있을까요? 금융기관 직원은 그래도 대부분 윤리의식이 투철해 믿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그래도 그들도 영업사원입니다. 물건을 팔아야 월급을 받듯이 금융이란 물건을 어쨌든 팔아야 합니다. 최근에 라임 자산운용의 펀드가 환매 사태가 발생하여 뉴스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 투자된 펀드 중에 환급액이 영 원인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. 어느 분의, 분의 인터뷰 기사에는 사십 년 모은 모든 돈을 날렸다고 했습니다. 만약 그분이 투자한 돈이 자신의 전 재산이라면 애초에 금융자산에 투자하는 원칙부터 잘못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중요한 자산을 금융기관 직원에만 의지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. 누가 알려주기 전에 스스로 공부를 해서 나만의 원칙을 가지고 있어야 하겠죠. 그분은 열심히 일을 하며 살았을진 몰라도 금융에 대한 공부를 등한시한 것 같습니다.
이와 같이 라임 사태에서 보듯이 금융기관 직원의 말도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된다는 것이 이번 사태의 교훈입니다. 아무런 금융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금융기관을 찾아가면 정보에서 열세이기에 직원이 추천해주는 상품에 가입을 합니다. 하지만 직원이 상품을 설명할 때 같은 수준은 아니더라도 맥락을 집어가며 질문을 하면서 반드시 본인만이 체크리스트로 체크를 해야 합니다. 금융에 대한 지식은 아는만큼 보입니다. 그 보이는 수준만큼에서 어떻게 투자할지를 결정을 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자기 돈임에도 불구하고 갑이어야 할 관계에서 을이 되어 수동적으로 끌려가게 되고 결국은 원금이 떼이는 경우도 간혹 발생하기도 합니다. 화려한 꽃에 독이 있습니다. 아는만큼 보입니다. 보이는 만큼만 투자를 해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